안녕하세요. 김주환입니다. 오늘도 편안한 수면 명상을 해 보시겠습니다. 자, 이제 주무시는 거니까 편히 누워 계셔도 되고 앉아서 하셔도 됩니다. 자기 연민 셀프 컴패션 메디테이션 자기 연민 명상을 해 보겠습니다. 핵심이 친절하고 이렇게 잘 돌봐주는 마음 이게 핵심이니까 지금부터 마음을 따뜻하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편안해, 편안하셔야 돼요. 야, 편안하다. 야, 내가 좋다. 이런 느낌이 있어야 그래야 그 셀프 컴패션을 할 수가 있습니다. 늘 하는 것처럼 먼저, 편안하게 호흡을 하면서 내려놓습니다. 집착하는 마음, 이렇게 통제하려는 마음, 그런 마음들을 아, 숨을 내쉬면서 다 내려놓습니다. 연민은 아픔에 공감하는 것입니다. 용서의 출발점이 자기 용서이듯이, 연민 역시 자기 연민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들숨, 날숨, 알아차리면서 턱 근육, 얼굴 근육, 어깨에 힘 뺍니다. 숨이 나갈 때마다 어깨가 뒤로 아래로 쭉 내려가는 느낌을 받아 봅니다. 천천히 호흡하면서 나는 이제 내 자신과 소통을 한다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내 자신을 좀 알아차리고 내 자신을 돌봐줄 거야 하는 느낌. 나 자신과의 소통을 위해서는 먼저 나와의 화해가 필요합니다. 자, 모든 걸 놓고 모든 걸 떠나보내면서 나의 몸을, 나의 위치를, 내 자신을, 나의 어리석음을, 나의 이루지 못한 꿈을, 나의 고민을, 나의 갈등을, 숨을 내쉬면서 계속 다 아, 빠져나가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따뜻한 마음으로 다 받아들이세요. 나의 나약함. 아, 받아들이세요. 나의 불안함. 너무 싫어요? 불안한 느낌이? 그래도 내 거예요. 받아들이세요. 나의 분노를 따뜻한 마음으로 있는 그대로 그냥 놔두고 받아들이세요. 아무것도 억누르지 않습니다. 나의 슬픔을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을 내가 하는 모든 것을. 그리고 내가 할수 없는 모든 것들도 있는 그대로 다 따뜻하게 받아들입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전적으로 수용합니다. you mm -hmm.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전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나한테는 나밖에 없습니다. 밖에 없는 나 하나뿐인 나한 호흡 한 호흡에 이 소중한 나를 흠뻑 느껴보세요. 나한테는 나밖에 없습니다. 나마저 나를 부정하고, 무시하고, 거부한다면, 누가 나를 받아들일까? 내 자신에게 가혹한 것이 미덕이라는 잘못된 교육을 많이 받아왔습니다. 그 결과 우리들은 타인에 대해서는 따뜻한 마음을 지니면서도 정작 나 자신에게는 가혹할이 만지 냉정합니다. 이제 그 냉정함을 버리고 나는 나를 따뜻하게 대할 것입니다. 따뜻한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의 오른손으로 천천히 여러분의 왼쪽 어깨를 안아보세요 이렇게 살살 쓰다듬어 보기도 하고 톡톡 쳐 보기도 하고 여러분이 누군가를 위로하거나 달래줄 때 어깨를 톡톡 쳐주거나 살살 쓰다듬죠. 바로 그, 그 느낌으로, 그 따뜻함으로, 그 친절함으로, 내가 나를 위로하는 마음으로, 내 오른손에 따뜻한 친절을 담아서 내 왼쪽 어깨를 토닥토닥 아니면 살짝 꼭 안아줘도 됩니다. 살살 쓰다듬어줘도 됩니다. 어떻게 하는 게 느낌이 제일 좋은지 어떤 손길에 여러분이 가장 많이 위안을 받는지 느껴보세요. 자, 이제 여러분의 손을 어깨에서 살살 움직여서 여러분의 왼쪽 겨드랑이 밑에, 내 왼쪽 갈비뼈, 내 왼쪽 옆구리, 그쪽 부분을 살살 쓰다듬어 주세요. 내 왼쪽 갈비뼈 또는 옆구리 안아주는 거예요. 토닥토닥 해줘도 돼요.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으로 스스로를 위로해주는 거예요. 자, 이제 손을 다시 여러분의 배 위에 싹 오른손을 얹어 놓으세요. 자, 이번에는 왼손으로 천천히 오른쪽 어깨를 토닥토닥 해줍니다. 안아줘도 되고요. 쓰다듬어줘도 됩니다. 왼손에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을 담아서 오른쪽 어깨를 안아줍니다. 오른 팔을 안아줘도 돼요. 다시 천천히 손을 옮겨서 오른쪽 옆구리 겨드랑이 밑에 또꼭 안아줍니다. 살살 토닥토닥 해줘도 됩니다. 약간 세게 꼭 안아줘도 됩니다. 자, 이제는 배에 있던 내 오른손과 오른팔에 있는 내 왼손을 전부 다내 각각 양쪽 어깨 또는 내 팔에다 얹어 놓습니다. 오른손으로는 왼팔을, 왼손으로는 오른팔을 그렇게 안아도 되고요. 한쪽 손은 한쪽 겨드랑이나 옆구리를 안아도 돼요. 또는 두손다 겨드랑이나 옆구리를 안아도 돼요. 이렇게 저렇게 한번 해 보세요. 사람마다 편하고 느낌이 좋은 방법이 다 다릅니다. 왼손은 옆구리, 오른손은 팔뭐 이래도 되고 그 반대도 됩니다. 자, 이렇게 저렇게 하면서 찾아봅니다. 찾아서 가장 내가 나를 잘 안아주는 그 자세를 취한 다음에 이제 마음속으로 내가 나를 위로해 줍니다. 요즘 나를 괴롭히는 그 문제를 생각하면서 얘기하셔도 됩니다. 괜찮다 라고 얘기해 주셔도 됩니다. 너참 힘들구나 라고 얘기해 주셔도 됩니다. 내 이름을 부르면서, 아무게야, 진짜 힘들겠구나. 이렇게 얘기해줘도 됩니다. 내가 나를 꼭 안고 위로해주면서 지금 얼마나 힘들게 살고 있는지 다 인정해줍니다. 자기 자신을 스스로 돌이켜볼 겨를도 없이 얼마나 힘들게 지금 살고 있니. 위로해 줍니다. 인정해 줍니다. 너 힘들겠구나. 손의 위치는 계속 바꾸셔도 돼요. 내가 나를 꼭 안아주면서. 나의 슬픔, 나의 고통, 나의 고뇌, 나의 외로움, 나의 괴로움, 모든 걸다꼭 안아주면서, 아, 너참 힘들겠구나. 그렇게 인정해주고, 알아봐주세요. 그렇게 위로해주세요. 계속 꼭 안아주면서 살살 안아도 되고, 세게 안아도 되고, 어떠한 형식으로든지 안아주면서 이제 마음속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나의 이 힘든 건 나만 그런 게 아닐 거야. 이 세상에는 이런 일로 힘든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 지금도 많이 있을 거야. 이건 나만 힘든 게 아니야. 사람 사는 건다 이런 힘든 일의 연속이야. 여러분의 고통과 번뇌가 보편적인 것을 인정하세요. 나만 그런 게 아니에요. 계속 꼭 안아주면서 따뜻하고 친절한 마음으로 여러분을 스스로를 위로하고 돌봐주세요. 자, 이제 내가 나를 안아주는 자세가 편하면 편한대로 아니면 양손을 배 위로 가져와도 됩니다. 아니면 그것도 불편하면 그냥 다리 옆으로 가져와도 돼요. 아무튼 여러분의 두 손바닥이 여러분 몸 어딘가에 다리에 닿아 있어도 되고, 어딘가에 닿아 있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의 손이, 가장 편하게, 여러분의 다리든 배든 뭐 어깨든 어디든 가장 편하게 여러분의 손이 여러분의 몸을 위로한다고 생각하시면서 호흡에 집중하시면서 계속 긴장을 풀기 바랍니다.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아무개야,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면 돼요. 속으로 아무개야, 정말 힘들겠구나. 근데 이건 나만 힘든 게 아닐 거야. 나는 따뜻한 마음으로 나의 힘든 거 있는 그대로. 다 받아들여 이 얘기를 마음속으로 계속 반복하시면서 한호파호 호흡 한 호흡 긴장을 푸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 안녕히 주무세요.